뭐 어떤 질환이든 치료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면 한방에서의 치료, 이건 좀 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.
예, 그렇습니다.
어떻습니까?
아까도 그 비염의 원인을 한방에서는 폐가 냉해서 생긴다고 보잖아요.
네네.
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치료의 근본은 폐를 따뜻하게 하는 것입니다.
어허.
그래서 폐를 따뜻하게 하고 보해서 비염의 증상을 치료해주고요.
음,
그 이후에 폐를 좀 더 튼튼하게 보강해서 그 손상된 폐 기능을 회복시켜주고요.
음,
마지막으로 전체적인 오장의 불균형 해소를 통해서 면역을 향상시켜주는데요.
음,
이렇게 폐를 따뜻하게 하고 튼튼하게 하고 면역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뭐 한약 복약이라든가 그리고 뜸치료, 침치료 등이 행해지게 되고요.
음, 음, 예.
그 외에 구체적으로 코 점막의 염증을 부작용 없이 해소하기 위해서 다양한 한약재를 직접 그 점막 안에 도포하는 방법도 쓰고 있습니다.
이런 경우에는 그러면 치료 기간이 좀 꽤 걸릴 것 같기도 한데요.
예, 그렇습니다.
제가 보기에는.
예, 단발적으로 한 번, 두 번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기간을 잡고 지속적으로 약도 먹고 물리치료도 진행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.
예. 음. 예.